일 화. 이야기는 벌써 육 개월째 공군과 협력 중인 팔콘의 작전에서 시작됩니다. 이들은 납치된 공군 장교 캡틴 바산트를 탈환해야 했는데, 블립 현상 이후 한때 미국과 우방국이었던 국가들이 등을 돌렸고, 때문에 미 공군은 팔콘에게만 의존해야 하는 상황. 하지만 그에겐 업그레이드된 레드윙과 팔콘윙이 있었기에 작전 수행이 불가능한 리비아 국경을 넘기 전 캡틴 바산트를 탈환합니다. 그 후 워싱턴 디씨로 향한 샘. 그는 스미소니언 박물관에 세워진 캡틴 아메리카 기념관에서 연설을 하게 되었는데,
Either one of you know where the Smithsonian is? I'm here to pick up a fossil.
스티브의 죽음과 방패가 갖는 의미에 대해 연설을 하고 그가 물려준 방패를 기증합니다. 연설 후에 샘에게 다가온 것은 워머신인 제임스 로드. 두 사람은 잠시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그는 샘에게 왜 캡틴 아메리카의 역할을 물려받지 않는지 물었고, 샘은 방패가 그저 스티브의 것으로 느껴진다 이야기합니다. 비슷한 시각, 버키는 냉혹한 킬러로 활동하던 때에 악몽을 꾸고 있었습니다. 이 꿈에서 사람들을 죽이고 작전지에 있던 평범한 목격자도 죽이게 되는데, 와칸다에서 지내는 동안 평온했던 그는 다시 정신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한 상황. 미국 정부에서는 그가 저지른 일들을 무마해주는 조건으로 그의 정신적인 상태를 공유하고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내걸었는데, 상담사는 그가 윈터솔저였을 때 관련자들을 모두 찾아가서 첫째, 불법적이지 않게, 둘째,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고, 셋째, 나는 더 이상 윈터솔저가 아니다. 나는 제임스 뷰캐넌 반즈다. 너를 찾아온 것은 내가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이다. 라는 멘트와 함께 미소를 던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억지스러운 행동으론 그의 상태를 나아지게 할 수 없었습니다. 상담 후 버키는 동네 할아버지 요리와 술 한잔을 하게 되는데, 사실 요리는 버키가 윈터솔저였을 때 죽였던 남자의 아버지였습니다. 하루는 죄책감을 견디다 못해 요리의 집에 찾아가 상담사가 요청한 세 가지를 하려고 했는데, 마침 요리는 아들의 사진 앞에 향을 피워놓은 상황이었고, 버키는 차마 말하지 못하고 다시 등을 돌립니다. 한편 방패를 기증한 샘은 이후 가족들이 있는 루이지애나주로 향하는데, 이곳엔 두 명의 조카와 그의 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거기에 샘도 블립으로 인해 오 년간 사라지자 혼자서 윌슨 가족 어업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하지만 몇 년간 지속된 적자에 배도 정리하려 했고, 샘은 자신이 유명한 슈퍼히어로니 함께 은행을 가서 대출이라도 받아보자고 합니다.
다행히 은행원은 샘을 금방 알아보았고 기쁘게 사진도 찍었는데, 문제는 그의 누이도 지난 오 년간 소득이 없었고 슈퍼히어로인 샘도 이렇다 할 소득이 없는 상황. 블립 이후 더욱 어려워진 경제 상황 앞에선 슈퍼히어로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후 집에 돌아온 샘에게 긴급한 연락이 도착하는데, 인구 절반이 사라진 세상으로 돌아가길 원하는 범죄 조직 플래그 스매셔에 대한 최신 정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Oh my God, Sam. You better look at this.
Unrest in the everyday Americans feel it.
티비에서 방영되는 더 긴급한 소식.
We also need a hero to defend this country.
Your new Captain America.
샘이 박물관에 기증한 방패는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가 들게 되었습니다. 이 화. 이야기는 환영식을 앞둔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 존 워커의 시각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그가 고등학생 시절 사용하던 미식축구 사물함. 지인 그리고 전우가 와서 그의 긴장을 풀어준 뒤 드디어 수트를 장착합니다. 공연장의 관중들은 모두 환호하고 이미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도 출시한 상황. 미국의 실제 토크쇼인 굿모닝 아메리카에서 인터뷰를 하게 된 그는 미국인 최초로 영예의 훈장을 세 번이나 수상받았으며 대테러 임무, 인질 구조 임무, 엠아이티에서 진행된 모든 신체 테스트에서 최상의 등급을 받았는데
Impressive off the charts in every measurable category: speed, endurance, intelligence.
끝까지 자신을 겸허히 소개하고 스티브 로저스의 자리를 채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를 어이없게 보고 있는 버키. 한편 샘은 플래그 스매셔의 최근 위치를 확인하고 공군들과 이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나타난 것이 버키. 그는 왜 스티브가 너에게 넘겨준 방패를 포기했느냐 따지기 시작하는데,
You think it didn't break my heart to see them march him out there and call him the new Captain America? This isn't what Steve wanted. Oh, my God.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Call America and tell them I changed my mind? Huh?
샘은 버키의 오지랖을 뒤로하고 빨리 독일 뮌헨으로 향해야 한다고 합니다. 버키도 일단 그를 따라가는데 팔콘 윙에 있는 샘은 편하게 뛰어내렸지만 버키는 비브라늄 팔로 자신을 보호하고 냅다 몸을 던집니다.
I have all of that on camera. You know that, right?
Delete that footage.
이후 그들이 도착한 곳은 허름한 공장 부지. 물건을 싣는 사람들은 딱 보기에도 힘이 무지막지해 보였습니다. 첫 번째 트럭에는 인질이 붙잡혀 있는 것 같았는데 트럭이 출발하자마자 버키는 첫 번째 트럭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것은 평범해 보이는 소녀. 그런데 갑자기 미소를 짓더니만 미리 준비하고 있던 플래그 스매셔 잔당들의 공격이 시작됐고, 그들의 육체 능력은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버키도 당해내기 힘들 정도. 레드윙도 단번에 부서지고 도와주려 왔던 팔콘도 붙잡혔는데, 이때 나타난 것이 존틴 아메리카. 심지어 존틴 아메리카에겐 사이드킥인 배틀스타도 있었는데, 하지만 팔콘과 윈터솔져,
Oh, get off of me.
Could have used that shield.
배틀스타에 이어 존틴 아메리카까지 그들을 놓칩니다. 버키는 그들이 슈퍼솔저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고, 이는 누군가 다시 슈퍼솔저 혈청을 세상에 풀고 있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이때 존틴과 배틀스타가 두 사람을 트럭에 태우는데, 그들의 한마디 한마디는 두 사람의 신경을 긁었습니다.
That's it. It'd be a whole lot easier if I had Cap's wingman at my side. So.
한편 플래그 스매셔들은 은신처에 도착한 상황이었습니다. 버키를 걷어찼던 소녀는 현상수배가 내려진 상황이었고, 그녀는 이제 돌이킬 수 없음을 강조하며 세상의 절반이 없었던 세상이 그들에게 승리였다는 점, 그리고 전 세계의 구호 활동이 블립에서 돌아온 사람들 위주로 벌어지고 있다는 것에 불만을 표했습니다. 이때 버키와 샘은 앞으로 어떻게 할지 고민이었는데, 방패를 훔치자니 도망자 신세가 되긴 싫었고 플래그 스매셔와 싸우기엔 병력이 없었습니다. 이때 버키는 함께 어딘가로 가자고 하는데, 이곳은 볼티모어에 있는 허름한 집. 두 사람을 문전박대하려 하자 버키는
Tell him the guy from the bar in Goyang is here. He's gonna know what that means.
그제서야 둘을 들인 남자는 천구백오십일 년 한국전쟁 때 버키와 싸웠던 슈퍼솔저였습니다. 심지어 오십일 년도에 버키의 강철팔의 절반을 아작냈던 남자인데, 버키는 그에게 함께 이 사건을 조사해보자고 했지만 그에게 인체 실험을 했던 모든 기관에 대한 분노는 엄청났습니다. 그의 집에서 쫓겨나듯 나오자 샘은 흑인 슈퍼솔저가 존재했는지 누구도 몰랐고 그가 받은 대우에 분노를 표하는데, 갑자기 동네를 지나가던 경찰차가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경찰들은 화를 내는 샘에게 신분증을 요청했고, 갑자기 경찰 중 하나는 그가 팔콘이라는 것을 알아채고 머쓱하게 사과합니다. 하지만 곧이어 경찰차에 탑승한 것은 버키. 그는 정부와 약속했던 상담을 쬐기 때문에 붙잡혀갑니다. 샘이 경찰서에서 버키를 기다리고 있을 때 그를 구금해서 빼준 것은 존틴 아메리카였는데, 버키가 나오자마자 상담사는 샘과 함께 들어오라고 합니다.
이번 상담은 둘의 관계에 대한 것이었는데 둘이 계속해서 삐딱한 태도로 이야기하자 상담사는 서로 마주보고 가까이 앉으라고 합니다. 처음엔 눈싸움으로 시작했지만 이후 버키는 왜 방패를 포기한 것인지 진지하게 묻습니다.
That shield, that is, that is everything he stood for. That is his legacy. He gave you that shield and you threw it away like it was nothing. So maybe he was wrong about you. And if he was wrong about you, then he was wrong about me.
Maybe this is something you or Steve will never understand. But can you accept that I did what I thought was right?
앙금만 남은 상담을 뒤로하고 두 사람이 경찰서를 나왔을 때 그곳에는 존틴 아메리카와 배틀스타가 있었습니다. 둘은 자꾸 넷이 같이 힘을 합쳐서 플래그 스매셔를 추적하자고 하는데 샘과 버키는 끝까지 거절하고 돌아섭니다. 이후 둘은 슈퍼솔저 혈청이 퍼져가는 현황을 이해하려면 히드라의 정보를 통달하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하는데
We're gonna go see Zemo.
그들은 독일에 수감되어 있는 지모를 만나러 갑니다. 삼 화 제모를 만나러 독일에 도착한 팔콘과 윈터솔져. 버키는 현 어벤져스인 샘의 이미지를 생각해 혼자서 제모를 만나러 갑니다. 그와 마주한 제모는 과거에 하던 짓을 똑같이 했는데
Желание. Ржавой. Желание. Ржавой.
다행히 버키는 꿈쩍도 하지 않았고 이곳에 온 목적을 밝힙니다.
Someone recreated the super soldier serum. I need to find out who.
잠시 뒤 버키와 샘은 한 차고에 오게 되는데 곧이어 도착한 곳은 순식간에 탈옥한 제모. 버키는 와칸다의 국왕을 죽이고 자신을 살인병기로 바꿔놓은 제모를 빼내서라도 세상에 풀린 슈퍼솔저 혈청을 제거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후 제모와 이동을 준비하는 두 사람. 그런데 제모는 엄청난 금수저였습니다. 올드 카 콜렉터에 개인 비행기, 그리고 알프레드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셀비라는 여자를 찾아가기로 하는데 이동 중 제모는 버키의 주머니에서 슬쩍한 노트를 살펴봅니다. 샘은 이 노트의 존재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It was Steve's when he came out of the ice.
I'll put it on the list.
어쨌든 이들이 향한 곳은 인도네시아 근방의 무법지대 섬인 마드리폴이었습니다. 마드리폴은 윗동네와 아랫동네로 나눠져 있었는데 어딜 가든 빡센 동네였기 때문에 샘은 통칭 스마일링 타이거라고 불리는 남자인 척을 하기로 하고 나머지 둘은 악명 높은 원래 신분을 그대로 가져가기로 합니다. 아랫동네에 이들이 도착하자 사람들은 제모와 윈터솔저를 한눈에 알아보았는데 한 남자가 다가와 윗동네의 파워브로커가 너의 방문을 불편해한다 라고 밝힙니다. 그리고 버키는 냉혹한 윈터솔저인 척 시비 거는 이들을 처리하는데, 이때 셀비는 그들의 방문을 허락합니다. 제모는 윈터솔저와 그를 조종할 수 있는 코드를 넘겨줄 테니 새로운 슈퍼솔저 혈청에 대한 정보를 내놓으라 하는데, 셀비에 따르면 새로운 슈퍼솔저 혈청은 마드리폴의 주인이나 다름없는 파워브로커가 윌프레드 네이겔 박사를 시켜 만들어낸 것인데, 바로 이때 샘에게 걸려온 전화는 그의 누이 세라.
On speaker.
Cass, what I tell you about the Cheerios? I don't have time for this. Sam, I'm sorry. Let, let me call you back.
Kill them.
그리고 누군가 셀비를 저격하고 잔당들을 쓰러뜨린 셋은 급히 도망치는데, 곧이어 셀비를 죽인 그들에게 비트코인 현상금이 걸립니다. 이제 마드리폴 전체의 추격을 받기 시작한 그들이었지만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저격은 계속되었고, 그 정체는 샤론 카터. 그녀는 시빌워 때 캡틴의 방패와 샘의 팔콘윙을 훔친 후
Draw a crowd.
무려 칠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도망자 신세로 살아왔던 것. 하지만 요원 시절의 뛰어난 능력으로 현재는 전세계 예술품을 훔쳐 팔아 꽤 부자가 되었습니다. 샤론은 자신의 정보력을 이용해 파워브로커와 윌프레드 네이겔 박사를 추적하는데 도움을 주었고, 이후 그들이 향한 곳은 컨테이너가 잔뜩 모여있는 부두. 샤론이 짚어준 컨테이너로 들어가자 윌프레드 네이겔 박사의 연구소가 있었습니다. 그는 블립 이전에 씨아이에이의 후원을 받아 새로운 슈퍼솔저 혈청을 제작 중이었는데, 그의 연구는 한국전쟁에서 버키를 쓰러뜨렸던 이사야의 혈액을 바탕으로 진행되었던 것이고, 실제로 가장 완벽에 가까운 슈퍼솔저 혈청을 만들었지만 바로 이쯤에 먼지가 되어 사라졌었던 것. 오 년 뒤에 네이겔 박사가 돌아왔을 때 씨아이에이는 슈퍼솔저 혈청 프로그램을 더 이상 지원하지 않았고, 때문에 그는 파워브로커의 후원을 받아 연구를 진행해 왔는데, 그가 완성해놓은 스무 개의 슈퍼솔저 혈청을 갖고 도망간 게 플래그 스매셔의 리더격인 칼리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셋을 쫓는 마드리폴의 킬러들의 공격이 시작되었고, 셋이 도망가려던 찰나에 제모는 네이겔 박사를 죽입니다. 밖에 있던 샤론의 도움으로 무사히 도망갈 수 있었지만 칼리와 남은 슈퍼솔저 혈청의 자취는 모르는 상황. 그리고 이때 샘은 칼리와 가까웠던 한 여성이 최근 리가에서 사망했다는 소식을 전달받았고, 그렇게 셋은 리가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샘과 제모가 숙소로 들어가려 했을 때 버키는 혼자 산책을 좀 하겠다고 하는데, 그는 도시 곳곳에 누군가 배치해놓은 와칸다의 도구 키모요 비즈를 발견합니다.
Remote access Kimoyo beads. Updated to interface directly with my sand table.
그리고 제모를 추적해온 것은 티찰라 엄마 옆에 서 있던 도라밀라제 소속 전사.
Yes, General.
Ndize ngozi mo.
사 화 육 년 전 와칸다. 마침내 정신치료의 마무리 단계에 도달한 버키였는데 아요는 제모가 읊었던 히드라의 세뇌 단어들을 그대로 읽습니다. 단어를 들을 때마다 버키는 고통스러웠지만 모든 단어를 들은 뒤에도 살인병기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정말 오랜만에 다시 만난 것이었지만 아요는 와칸다가 버키를 치료해주고 비브라늄 팔까지 줬는데 어떻게 감히 자신들의 선대 국왕을 살해한 제모를 탈출시킬 수 있느냐 묻습니다. 버키는 이번 사태를 해결할 때까지만 시간을 달라 하는데 그녀는 단 여덟 시간만 참겠다고 합니다. 이후 세 사람은 칼리에게 어머니와도 같았으며 최근 사망한 도냐 마다니의 흔적을 쫓기 시작하는데 난민들이 모여있는 이곳에서 누구에게 질문을 던져도 그들을 피하기만 했습니다. 이 와중에 제모는 센스있게 어린이들에게 다가가 사탕을 건네는데 아이들 중 하나는 그날 오후에 있는 도냐 마다니의 장례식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Do you see these men there? They're very bad. Not to be trusted. Donya is our little secret, okay?
숙소에 돌아온 제모는 두 사람에게 못 이기는 척 정보를 제공하는데 이 와중에 샘은 칼리와 플래그 스매셔의 입장을 이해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구의 절반이 사라진 세상이었을 땐 서로를 배척하던 국가와 사람들이 모두 하나가 된 것처럼 누구든 받아들여주고 텅텅 빈집도 제공해주고 일거리도 가질 수 있었지만 갑자기 절반이 돌아온 후엔 집도 직장도 없었던 블립 이전의 상황으로 돌아간 것. 고로 샘은 칼리와 대화로 풀어보겠다고 합니다. 어느덧 도냐 마다니의 장례식이 시작될 시간이었기에 셋은 다시 난민들이 있는 곳으로 출발하는데 그들을 가로막은 것은 존틴 아메리카와 배틀스타. 두 사람은 당장이라도 제모를 구금하고 칼리를 쫓아가 무력으로 대응할 예정이었는데 샘은 끝까지 자신이 대화로 풀어보겠다고 밝힙니다. 이후 장례식이 시작될 무렵 존틴 아메리카는 샘에게 단 십 분의 시간을 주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혼자서 칼리를 만나러 간 샘은 칼리와 플래그 스매셔 그리고 블립 이후 그들과 같이 다시 세상에 설 곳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공감하고 있다고 밝힙니다. 처음에는 반발만 하던 칼리도 샘과 대화할수록 그의 생각에 공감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존틴 아메리카가 참지 못하고 들이닥칩니다.
So this is what that was?
No, Karli, wait.
Tricking me until your backup arrived.
No, I think we had enough time to talk.
You and that civilian.
Why don't you come?
칼리는 배신감에 곧장 도망가버리는데 도주하던 중 칼리가 마주친 것은 제모. 초인들을 혐오하는 제모는 칼리를 죽일 생각이었는데 총에 맞은 그녀가 떨어뜨린 것은 파워브로커에게 훔친 슈퍼솔저 혈청들. 제모는 혈청 하나하나를 짓밟아 없애는데 이때 존틴이 그를 기절시켰고 그는 아직 파괴되지 않은 혈청 한 개를 발견합니다. 결국 아무것도 얻은 것 없이 칼리는 도주해버렸는데 다시 숙소로 세 사람이 돌아왔을 때 존틴과 배틀스타도 그들의 숙소에 들이닥칩니다. 두 사람이 제모를 데려가려 하자 샘은 아직 제모가 필요한 상황이라 했는데 존틴은 자신을 가로막는 샘에게 방패를 내려놓고 맨주먹으로 한번 싸워보자고 합니다. 그런데 약속한 여덟 시간이 지나자 바로 나타난 도라밀라제. 존틴은 아직 상황 파악을 못하고 도라밀라제에게 개기기 시작하는데 존틴도 배틀스타도 도라밀라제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둘이 죽을 수도 있었기에 샘과 버키도 나서서 도라밀라제를 막아보는데 샘도 패배. 존틴은 방패를 뽑지도 못하고 아요는 버키의 팔에 숨겨진 기능을 보여줍니다. 그 와중에 제모는 도주해버린 상황. 앞으로 어떻게 할지 버키와 샘이 고민하는 동안 존틴은 슈퍼솔저 혈청을 맞지도 않은 도라밀라제에게 완패한 것에 자괴감을 느낍니다.
They weren't even super soldiers.
이 와중에 칼리는 샘의 누이에게 연락을 취하는데 샘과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의견과 함께 그의 누이와 조카들의 목숨을 걸고 경고합니다. 한편 존틴은 자신이 무려 캡틴 아메리카인데 슈퍼솔저들에게도 패배, 도라밀라제에게도 패배하자 아무도 모르게 얻은 슈퍼솔저 혈청을 맞을 이유를 정당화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샘은 자신의 가족들이 협박당했다는 것을 알곤 무장한 상태로 칼리를 찾아가는데 그녀는 자신과 손을 잡거나 플래그 스매셔의 활동을 그냥 놔두라고 협박합니다. 그런데 이때 존틴 아메리카는 또다시 이들을 추적해오고 있었는데 그는 이전보다 훨씬 강해진 모습이었습니다.
Oh shit.
결국 네 사람과 플래그 스매셔의 단체 싸움이 시작되는데 이때 칼리의 주먹에 맞고 날아간 배틀스타는 죽은 것처럼 보이는 상황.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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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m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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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mar.
이 틈을 타 플래그 스매셔가 도주하자 존 틴 아메리카가 그들의 뒤를 쫓기 시작하는데, 한 명을 붙잡은 그는 방패 위로 피가 흥건해질 때까지 내려칩니다. 여기까지가 일부터 사 화까지의 줄거리였습니다. 사 화에서는 과거 마블 작품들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하진 않았지만 단 하나, 와칸다의 첨단 의료기술이 버키에게 각인된 히드라 세뇌 치료에 큰 도움이 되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의 눈물겨운 고생과 죄책감이 동반되었는데, 빠르게 지나가는 회상 장면들에는 그가 아이언맨의 부모님을 살해했을 때의 장면들도 나오며, 이는 다시 한번 버키가 온전치 못한 상태에서 저지른 행동들도 모두 머릿속에 새기고 살아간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 외 이번 화에서 가장 주목해서 봐야 할 점은 전 캡틴 아메리카인 스티브 로저스와 같은 슈퍼솔저들에 대한 각각의 의견들인데, 제모는 슈퍼솔저들의 탄생은 초인들의 우상화로 이어지고 이는 나치, 울트론, 그리고 어벤져스와 같은 결과를 낳는다고 주장합니다.
The very concept of a super soldier always troubled people. Was that warps aspirations, Nazis, anyone with that And Hitler shared.
여기서 그의 마지막 말이 killing point인데,
The serum never corrupted Steve.
But there has never been another Steve Rogers, has there?
The serum amplifies everything that is inside, so good becomes great, bad becomes worse.
실제로 스티브 로저스를 제외하곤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사람들 중 누구도 평화에 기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모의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존 틴 아메리카가 슈퍼솔저의 힘을 갖게 되자마자 개인적인 복수심에 가득 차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반대로 이번 화에서 샘이 보여준 말과 행동은 그가 스티브 로저스의 뒤를 잇는 진정한 슈퍼솔저가 될 수 있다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But I understand you. I understand your... I'm not your enemy. I
Let me ask.
끝까지 폭력이 아닌 대화로 문제를 해결해보려고 하는 태도, 그리고 슈퍼솔저 혈청을 맞을 수 있다면 맞겠냐는 질문에 단칼에 그러지 않겠다고 답하는 모습은 스티브가 보여왔던 모습과는
Were you ever offered it? Would you have taken No.
You're going after.
분명 다릅니다.
Months ago, billions of people reappeared after five years away.
하지만 샘이 갖고 있는 평화에 대한 신념이 확고하다는 점에서 스티브의 자리를 잇는 인물이지만 새로운 태도와 가치관을 갖고 있는 캡틴 아메리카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팔콘과 윈터솔저는 예고편에서부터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슈퍼히어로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해왔는데,
We need new heroes.
One suited for the times we're in.
전쟁이 한창이었고 오직 무력만이 전쟁을 끝낼 수 있는 세계 이 차 대전 때 탄생한 스티브 로저스와 달리 다양한 집단, 상황, 그리고 가치관들이 난무하는 이십일 세기에 어울리는 샘 윌슨의 캡틴 아메리카가 만들어지는 과정인 것입니다. 앞으로 주목해서 봐야 할 점은 분명 존틴 아메리카가 먹은 슈퍼솔저 혈청이 마지막 남은 한 개였는데 아직 샘이 먹을 수 있는 혈청이 어딘가에 남아있을지, 또 존틴에게 방패는 어떻게 빼앗게 될지 이제 불과 이 화밖에 남지 않은 앞으로의 팔콘과 윈터솔저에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